한국 음악 산업의 활기찬 그리고 영원히 변화하는 풍경에서 유명한 가수 마이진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그녀의 예정된 음악 프로젝트 발표와 함께 그녀는 팬들뿐만 아니라 그녀의 레코드 레이블과 산업의 거인들도 매료시키고 사로잡고 있다. 이 많이 기대되는 프로젝트는 그녀의 빛나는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꼽히고 있다. 그녀의 데모 릴리즈 이후에 명성 있는 레이블들로부터 수많은 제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덜 여행된 길을 선택하였다. 그녀는 용감하게 도전을 결정했고 복잡하고 어려운 노래를 선택하여 그녀의 거대하고 다재다능한 예술적 능력을 선보이기로 했다. 이 무모한 움직임은 그녀의 자신감, 그녀의 편안한 영역에서 벗어나 모험을 감행할 의지, 그리고 그녀의 예술에 대한 흔들림 없는 헌신을 강조한다. 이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 및 마이진의 비전에 대한 믿음을 강하게 보여주고 그녀의 레코드 레이블은 놀랄만한 9억 원의 대규모 투자를 했다. 이것은 그들이 마이진에 대한 신뢰와 그녀의 원래의 고품질의 음악을 그녀의 청중에게 선보이는 비전을 촉진하는 데 대한 그들의 헌신을 증명한다. 노래 선택의 미묘한 과정에서 중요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까지 마이진은 저항과 압력에 맞서 놀라운 회복력과 용기를 보여주었다. 앞으로 보면 그녀는 새 노래가 발표될 때 그녀의 청중으로부터의 불굴의 지지와 사랑이 그녀의 고생과 노력을 가치 있게 만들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다. 흔들림 없는 결의와 무한한 열정으로 마이진은 그녀의 음악을 녹음하고 제작하는 복잡한 과정에 착수했다. 그녀는 그녀의 작품의 모든 측면을 완벽하게 만드는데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다. 그녀의 가사에 담긴 원초적인 감정부터 멜로디와 무대 공연까지. 마이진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는 그녀에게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선보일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현대 트로트 음악의 현재의 파도에서 근본적인 발전을 약속한다. 전통적인 멜로디와 현대적인 혁신을 매끄럽게 결합함으로써 마이진은 독특하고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으며 이는 장르를 재정의하게 될 것이다. 그녀의 데뷔를 위한 세심한 준비 과정 동안 마이진은 꾸준히 제작 과정과 그녀의 개인적인 감정에 대한 통찰력을 팬들과 공유했다. 그녀의 흔들리지 않는 소망은 그녀의 기쁨과 흥분을 팬들과 공유하고 이 중요한 이벤트에 이르는 동안 그들과 더 깊은 연결을 맺는 것이다. 그녀의 레코드 레이블과 그녀의 청중으로부터 높은 기대에 직면하여 마이진은 음악 차트에서 눈부신 성공과 그녀의 헌신적인 팬들로부터의 흔들림 없는 지지로 그들의 신뢰를 상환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다.